재료비를 줄이는 방법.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여러분 모두 이 생각이 먼저 들 겁니다. 사장이 재료를 하나씩 철저하게 관리해서 재료 손실을 최소화하고 알뜰하게 매장 살림살이를 꾸려간다. 그러려면 사장이 매장에 꼭 붙어 있어야 되겠죠. 하지만 사장이 매장에 없더라도 효과적으로 재료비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재료비를 줄인다고 해서 말 그대로 음식에 들어가는 재료 비용을 줄이는 것만이 유일한 방법은 아니거든요. 재료의 비용을 줄이려고 하면 음식의 양이나 퀄리티가 떨어질 우려가 있고요. 할 수 있는 것도 별로 없어요. 그렇다면 재료비를 조금 더 쓰는 한이 있더라도 매출을 많이 올려버린다면 어떨까요? 자연스럽게 재료비가 차지하는 비중은 줄어들겠죠. 이런 방식으로 사장이 없어도 재료비를 줄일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재료비를 줄이는 첫 번째 방법은 섞어라 입니다. 이건 가장 쉽고 단순하면서도 리스크가 없는 방법인데요. 저희 매장에서는 사이다를 2,000원에 팝니다. 거기에 시럽 한 스푼, 레몬 한 조각을 넣으면 4,000원짜리 레몬에이드가 돼요. 재료비는 거의 그대로인데 사이다 2배의 가격을 받는 겁니다. 재료비 비중이 절반으로 줄어든 거죠. 너무 쉽고 단순하잖아요. 가장 좋은 건 리스크가 없어요. 기존 메뉴의 판매 가격을 올리는 건 엄청난 리스크가 있잖아요. 하지만 레모네이드가 비싸다고 생각하는 고객은 그걸 안 시키면 그만입니다. 그 어떤 고객도 불만을 가지지 않아요. 이걸 술에 적용시켜서 위스키랑 탄산수를 섞으면 하이볼이 되거든요. 위스키랑 탄산수를 따로 팔았을 때보다 2배 이상 비싸게 팔 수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재료비 비중이 절반으로 줄어든 거죠. 그리고 저희 메뉴 중에 텐동이 있는데요. 텐동 위에 장어를 얹으면 아나고 텐동이 됩니다. 3,000원 더 받아요. 장어 원가가 생각보다 별로 안 비쌉니다. 텐동에 장어를 하나 얹으면 재료비가 조금 더 들어가겠죠. 하지만 매출은 훨씬 더 많이 올리면서 재료비 비중은 확 낮추는 겁니다. 아나고 텐동이 비싸다고 싫어하는 고객은 단 한 분도 없습니다. 그냥 텐동 드시면 되거든요. 정말 간단한 방법입니다. 재료비를 줄이는 두 번째 방법, 시그니처 메뉴를 비싼 걸로 선정해야 합니다. 장사를 잘하시는 분들도 이걸 되게 실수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얼마 전에 줄 서서 먹는 라멘집 사장님 상담을 해드린 적이 있거든요. 거기 시그니처 메뉴가 가게 이름을 딴 라멘이었어요. 라멘집 상호가 만세라멘이라고 한다면 거기 시그니처 메뉴도 마찬가지로 만세라멘이었던 거죠. 만세라멘은 7,000원짜리 가장 기본이자 가장 싼 라멘이었습니다. 더 비싼 라멘은 매운 라멘, 돼지고기가 추가된 라멘, 파가 추가된 라멘 같은 메뉴들이 있었어요. 그 사장님에게 물어봤습니다. 사장님, 장모님처럼 가장 귀한 손님이 오셨을 때 대접하고 싶은 메뉴가 뭔가요? 그 사장님은 망설임 없이 대답하셨습니다. 파하고 돼지고기를 듬뿍 넣고 특제 소스를 첨가한 라멘을 대접하겠습니다. 고객들도 그 메뉴를 드실 때 만족도가 가장 높더라고요.
제가 다시 한번 물어봤습니다. 그럼 귀한 손님이 오셨을 때 절대 추천하지 않는 메뉴는 뭔가요? 그 사장님은 이번에도 망설임 없이 대답하셨습니다. 아무래도 만세라멘이 가장 들어간 게 없는 기본 메뉴이다 보니까 추천드리지는 않죠. 그런데 이 사장님은 왜 가장 추천하지 않는 메뉴를 시그니처로 만들었을까요? 그리고 왜 가장 자신 있는 메뉴를 시그니처 메뉴로 하지 않았을까요? 가장 자신 있는 라멘이 비싸서 그랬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라멘은 11,000원이었거든요. 이게 정말 많은 분들이 하는 실수인데요. 미끼 메뉴하고 시그니처 메뉴를 똑같이 생각하면 안 됩니다. 미끼 메뉴는 그 가게에서 가장 저렴하고 가장 안 남는 메뉴로 하는 게 좋죠. 가게 밖에 메뉴 가격을 써놓는다고 하면 라멘 7,000원 이렇게 홍보할 수도 있는 거고요. 하지만 고객이 우리 가게에 들어와서 앉은 이상 내가 해드릴 수 있는 가장 최고의 라멘을 드시게 해야죠. 그리고 가장 자신이 있다면 최소한 기본 메뉴보다는 더 비싸야 되고요. 더 많이 남게 세팅을 해 놓아야 됩니다. 물론 별것도 없는데 비싸기만 하면 안 되겠죠. 하지만 우리 가게에서만 경험해 볼 수 있는 차별화된 음식이라면 고객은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하고서라도 기꺼이 그 경험을 살 거고요. 그런 메뉴가 바로 시그니처가 돼야 합니다. 재료비를 줄이는 세 번째 방법은 세트 메뉴 판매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줄 서서 먹는 매운 갈비찜 집에 간 적이 있거든요. 저는 당연히 매운 갈비찜만 먹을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들어가서 메뉴판을 딱 보니까 가장 위에 베스트 메뉴로 곤드레밥 세트가 있는 거예요. 그게 5,000원이 더 비쌌어요. 그냥 공깃밥 추가는 1,000원이니까 곤드레가 4,000원이었던 거죠. 그리고 그 메뉴판에는 예쁘게 찍은 곤드레밥 사진과 함께 몇 가지 설명이 적혀 있었는데요. 곤드레밥은 직접 담근 장으로 만든 웰빙 음식이고 왜 건강에 좋은지에 대한 설명이 있었고요. 그 아래에는 곤드레밥 맛있게 먹는 법이 있더라고요. 반찬으로 나오는 콩나물이랑 김가루를 넣고 갈비찜 국물에 쓱싹 비벼 먹으면 맛이 기가 막히다, 이런 식으로 써놓은 거예요. 다른 손님들도 대부분 곤드레밥 세트를 드시고 있었습니다. 저는 갈비찜만 먹으러 왔지만 당연하다는 듯이 곤드레밥 세트를 주문했어요. 그리고 정말 만족스럽게 식사를 했습니다. 곤드레밥이랑 매운 갈비찜이 궁합이 참 잘 맞더라고요. 가게 입장에서도 얼마 하지 않는 곤드레를 넣고 4,000원을 추가로 받는 거니까 엄청 남는 장사죠. 만약에 음식이 별로였다면 제가 당했다는 생각이 들면서 욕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식사를 하면서 한 번도 아, 이 집 비싸네, 많이 남겨먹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메뉴판에 자신있게 소개해 놓은 만큼 정말 괜찮은 음식이었거든요. 이렇게 개인 브랜드라면 항상 고객에게 무엇을 더 얹어서 팔까를 고민해야 합니다. 물론 얹어서 파는 만큼 고객 만족도도 더 올라가야 되겠죠. 이 세 가지 방법 외에도 하나씩 알뜰하게 관리하는 것만이 유일한 방법이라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난다면 재료비를 절감할 수 있는 방법은 무궁무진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간 카페가 있었는데요. 그때 날씨가 되게 추웠는데 들어가자마자 앉기도 전에 따뜻한 찜질팩이랑 따뜻한 허브티를 내주시더라고요. 멘트도 정말 친절하게 해주셨고요. 추워서 막 벌벌 떨면서 들어왔던 아내가 너무 따뜻하다고 막 좋아하니까 저는 커피를 주문하기도 전에 이미 최고의 만족을 느꼈습니다. 커피는 카페 라떼를 주문했는데 7,000원인가 했던 것 같아요. 라떼 자체는 굉장히 비싼 편이었기 때문에 재료비 비중은 많이 낮을 겁니다. 그래도 저희는 라떼가 비싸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았어요. 일단 라떼가 맛있기도 했고요. 분위기도 좋고 친절하고 다른 서비스에 이미 대만족을 해버린 상태였기 때문에 가격은 문제가 되지 않았던 거죠. 허리띠를 졸라매는 방법은 한계가 명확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재료비를 조금 올리더라도 매출을 더 크게 올리는 방법을 항상 고민해야 돼요. 그럼 사장이 가게에 없더라도 재료비는 얼마든지 낮출 수 있습니다.